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형 설계사의 실기 그리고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좀 중점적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실기와 면접은 이제 포트폴리오나 아니면 다른 정보에 비해서 좀 찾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 대형 설계사에 합격하고 현재 각기 다른 대형사에 재직 중인 세 분을 모셨습니다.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 정림건축을 다니고 있는 남태현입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필디에서 스터디 리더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정림건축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혜승이라고 하고 삼육대학교를 졸업해서 현재 해양건축에 이 년 차로 재직 중인 상황이고요. 어, 취업 당시에는 일 차로 일곱 곳을 합격을 하고 그다음 세 곳을 정해서 실기와 면접, 인터뷰를 봐서 최종 세 곳 모두 합격을 해서 해양건축을 재직 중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아주대학교 건축학 학사 석사를 졸업을 하고 이제 이제 올해 공삼 신입사원으로 이제 재직 중입니다.
네. 이제 실기시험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실기시험이 어떻게 진행되고 이걸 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실기시험이라고 하는 거는 회사에서 이제 그 서류 합격을 하고 나서 약간 교차 체크 비슷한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대에 정해진 주제를 가지고 결과물을 만드는 게 이제 실기시험이라고 하는데, 어, 방식들이 회사들마다 조금 다른 경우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회사에서는 그 회사에 직접 가서 회사의 컴퓨터를 사용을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줌이나 이런 걸 통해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이제 그 회사에 직접 가가지고 뭐 핸드드로잉이나 모형을 만든다든지 좀 그러는 곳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대형을 준비하면서 알게 됐었던 거다 보니까 뭐 되게 생소하기도 했었는데 이게 에너지 소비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기시험 좀 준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좀 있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상으로 마치려고 하고요. 태윤님 말씀 주시면.
네, 저도 태현님께서 그 다 말씀해주신 그 세 가지 유형, 뭐 가서 하는 거랑 집에서 하는 거랑 그냥 필기구만 가져오래가지고 필기구, 그러니까 건축사 시험 준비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져오는 거 다 해놨는데 똑같이 그 크로스 체크 그 느낌으로 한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조금 달랐던 부분은 이제 크로스 체크하기에는 그 뭔가 되게 타이트한 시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 설계 컨셉까지는 다 통일을 해놓고 저는 갔었어가지고 약간 어느 정도 준비를 하기에 크게 만드는 컨셉, 뭐 예를 들면 자, 연결을 하겠다, 뭐 아니면 자연을 끌어들이겠다, 약간 이런 컨셉들을 가지고 간다면 그 충분히 잘 대비할 수 있는 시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실기시험을 좀 왜 보는지에 대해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트폴리오가 본인이 한 게 맞는지를 좀 보고 싶어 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포트폴리오에 팀 작업이 들어가면은 그 사람이 어떤 부분하고 역할을 했는지 사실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드물게 대행을 좀 쓰거나 업체나 학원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도 들었어요. 결국에는 실기를 통해서 본인이 하던 작업 스타일과 방향성이나 퀄리티를 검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두 번째는 실제 업무와 좀 유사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겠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결국 회사 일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주어진 시간에 미리 알지 못하는 내용이 주어졌을 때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좀 완성도 있게 진행을 하는가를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퀄리티도 중요하겠다만 무조건 구성을 맞춰서 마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실기 시험의 약간 본질을 꿰뚫는 것 같은, 네, 그런 설명인 것 같아서 굉장히.
아, 그리고 제가 설명 중에 하나 빠뜨린 게 있었는데, 그 약간 워크숍 같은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하루 아니면은 뭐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거는 되게 좀 체력적으로 힘든 그런 순간들도 찾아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어, 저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혜승님이 말씀하셨던 그 업무에서의 그런 것들이 되게 어, 확실히 실기시험에서 그런 거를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말씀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학생 때 들었던 건데 어떤 회사는 이 박 삼 일로 하면서 밤에 일부러 술을 먹이고 아침에 다시 실기를 하고 또 그날 저녁에 다시 술을 먹이고 아침에 실기를 본다는 그런 괴담 같은 걸 들은 적이 있는데 혹시 그걸 해보신 분이 있나요?
제가 그 괴담의 현장에 있어서.
아, 역시 태연님이 계셨군요.
네, 네. 어, 웬만한 회사들 실기는 다 봐보다 보니까 약간 어, 좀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데 되게 좋게 말하면은 이제 업무에서의 본인의 그런 태도에 대한 지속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얼만큼 가져갈 수 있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괴담으로 생각하면 충분히 괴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좋게 보면 테- 체력 테스트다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또 넘어가 볼게요. 이제 뭐 회사마다 굉장히 다르겠지만 어, 주로 이제 약간 약간 아 이건 좀 공통점으로 나왔던 것들이 있다. 주제들이나 아니면 진행 방식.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이 컴퓨터에 소프트웨어가 <laughs> 뭐가 설치가 돼 있고 아니면 내가 뭐 소스를 가지고 간다든지 단축키를 가지고 갈 수 있다든지 이런 준비물을 좀 챙겨갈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어, 이, 이 사진을 이제 제가 그 실기시험 갔을 때 찍었던 사진인데, 어, 정말 딱 이래요. 그 회사에 들어, 회, 그 회사에서 시험을 보는 그런 회사들은 들어가면 컴퓨터들이 이렇게 쭉 배치가 돼 있고 그 컴퓨터 안에 이제 툴들이 깔려 있어요. 근데 사전에 이제 이메일 통해 가지고 알려줘요. 뭐 이 컴퓨터에 어떤 툴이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소스가 내포되어 있으니 그 소스에서만 쓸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좀 알려줘가지고 만약에 내가 루미온을 쓰는데 이 회사엔 트윈모션밖에 없다라고 하면 이제 어, 내가 루미온을 거기서 못 쓰겠구나라는 현장 파악 정도는 이제 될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그 가가지고 시험 보는 경우에는 그런 소스들에 대한 본인이 가지고 와가지고 하는 거는 웬만하면 안 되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제 다시 주로 나왔던 주제들과 진행 방식에 대해서 넘어가면은 그 주로 제가 시험 봤을 때 나왔던 방식들은 그 회사의 사옥을 좀 디자인하는 경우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떤 저도 이 용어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플래그십 스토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곳들을 설계하는 경우들이 좀 있었고 그 외에는 이제 그 제가 재작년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한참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아니면 부산 엑스포나 송현 시- 송현 그 광장 쪽 그런 쪽들 좀 이슈가 되는 주제들을 가끔 다루기도 하는 것 같아요. 혹시 태윤님은 어떠셨나요? 시험 보실 때?
어, 어, 저는 그, 아, 방- 아까 막, 방금 말씀해주신 그 회사에 관련돼서 했던 것도 하나 있었고, 그 파빌리온. 그냥 되게 뭐 하나의 주제를, 키워드를 던져주고, 이에, 이에 대한 뭐 파빌리온을 만들어라. 아, 이런 것도 있었고요. 아니면 또 그냥 하나의 그 리모델링 작업 같은 것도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진행 방식이 이제 다 좀 되게 달랐는데, 어, 가- 작년 간삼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그 일 차로 사이트가 어디다라고 해서 이제 먼저 그 사이트에 대한 분석을 할 시간을 줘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성수동이 나왔었는데 그 성수동에 대한 그런 이제 사이트 분석을 어느 정도 해놓고 그 바로 다음날 하루밖에 안 주기 때문에 되게 타이트하게 준비를 하고 그 다음날에 그 사이트 분석을 토대로 진행할 수 있게끔 이제 세, 세밀한 설계 그 뭐, 부- 대지 대지를 알려주고 그 대지에서 어떤 부분을 설계하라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빌딩 하나를 가지고 뭐 저층부, 중층부, 고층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뭐 리모델링을 진행하라 약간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그 회사마다 문제에 대한 되게 퀄리티? 약간 디테일도 되게 다르고 뭐 원하는 진행 방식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 관상건축 얘기를 하니까 제가 잠깐 또 옛날 기억이 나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 실기시험 보는데 저한테 이제 주제가 오더라고요.
네,
그 전날에. 근데 그 런던에 있는 이었나?
맞아요.
뭐 그런 예, 그걸 한다고 하는 거예요.
런던 오피스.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설마 그 실기 문제겠어? 그냥 약간 예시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뭐 갑자기 뜬금없이 런던에다가 뭘 짓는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그래 뭐 가가지고 이런 비스무리한 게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진짜로 런던에다가 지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 그 모델링 파일도 되게 디테일한 모델링 파일이 와가지고 좀 약간 예 당황했던 그런 좀 경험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모델링 파일도.
혜승님께서도 실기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나요?
저도 태연님이랑 지금 실기 본 게 똑같은 거 같아요. <laughs> 저는 실기를 딱 두 곳을 봤었는데, 저도 해안하고 간삼실기만 사실 봤었습니다. 해안 같은 경우에는 회사로 불러서 이제 시험을 보게 합니다. 직원들을 자리에서 컴퓨터로 시험을 보게 하고요. 프로그램 세팅이나 단축키가 전혀 없는 완전 공장 초기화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단축키를 가서 세팅을 할 건가, 아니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것인가를 좀 대략적으로 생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점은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하고 정말 낯선 공간에서 통제받는 환경에서 보기 때문에 좀 다소 긴장이 되고 작업이 좀 더딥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근데 지금 뭐 다 같이 똑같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조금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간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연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런던의 쇼디치라는 우리나라 성수와 좀 비슷한 곳에 설계를 하는 프로젝트였고요. 줌으로 카메라를 켜서 화면 공유를 하면서 부정행위를 하는지 감시하면서 진행을 하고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집에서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익숙하고 편안한 장소에서 하기 때문에 부담이 좀 덜합니다. 자기가 쓰던 단축키나 프로그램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작업 속도도 빠르고 퀄리티를 높이기가 좀 다소 쉽습니다.
저도 이 회사에 이제 가가지고 면접을, 아, 실기시험을 준비하다 보면은 그냥 가끔 취미로 그 회사 컴퓨터 스펙을 좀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 H 건축 사무소에 갔을 때, 아, 혜승님이 다니는 그곳은 아니고요. 그 다른 곳에 갔는데 컴퓨터가 그래픽 카드가 되게 낮은 거를 쓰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그 환경, 작업하는 환경이 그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 컴퓨터보다 훨씬 열악한 상황에서 진행이 좀 된다라는 것들을 좀 깨닫게 됐습니다. 물론 스승님이 다니시고 계시는 그 회사는 컴퓨터 사양 꽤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가지고 좀 거기에서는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컴퓨터 사양을 보고 이제 약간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좀 생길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사실 앞에서도 조금 뭐 중복되는 얘기가 있을 수 있는데 혹시 중복되는 얘기가 있다면 그 부분은 그냥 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실기를 어떻게 대비를 하셨었는지 궁금합니다.
저부터 시작을 하면은 저는 이제 그 실기시험이라고 하는 걸 되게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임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정해진 시간 내에 결과물을 만드는 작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뭐 피피티 형식, 그러니까 페이지가 나뉘어지는 발표 형식이 될 수도 있고 패널 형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결과물들을 어떻게 구성할지 이 패널 레이아웃에 대한 구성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레이아웃 안에서의 그 그림의 차, 그림과 글자가 차지하는 비율이나 아니면 그림들 간의 간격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정해가지고 좀 실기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 이게 뭐 저렇게까지 준비하나 싶은 생각이 저도 들긴 하는데 그 제 성격상 이제 뭔가 그렇게 안 정해져 있고 급하게 무언가를 하다 보면 엉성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 것들, 짜잘한 것들을 다 좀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 한정되다 보니까 그 큰 고민을 하고 싶지 않은 순간들이 되게 많아요. 뭐 글자의 폰트는 어떤 게 좋지? 아니면 막 이런 것들, 뭐 글자 크기 어떤 건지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미리 다 정해놓고 갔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스토리를 결국은 이게 결과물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발표를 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 내가 어떤 식으로 내 프로젝트를 소개하는지에 대한 그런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하고 그 성향에 맞게끔 피티를 좀 구성해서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좀 들었던 이야기들 중에서 재밌었던 이야기들은 이런 맞는 컨셉에 대한 이야기들이나 아니면은 컨셉들을 뭐 상황에 따라서 준비를 해가면 좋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다 좋은 말이긴 한데 저는 이제 약간 시간에 쫓기다 보면은 막 뭔가 어, 이거 해야지라고 했던 것들을 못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가지고 이 맞는 컨셉은 저도 준비를 했지만 살짝 써먹지는 못했던 것 같은 기억이 있습니다. 혹시 그 태윤님은 좀 어떠셨었나요? 간삼건축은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특히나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봅니다.
아, 어, 제가 저, 저 할 때는 이제 성수동 했던 프로젝트가 사실 학기 중에 <laughs> 성수동 프로젝트가 있었어가지고 사실 준비하는데 되게 엄청 큰 이점이 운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점이 작용을 해서 그래서 그 준비하는 것까지 되게 오래 안 걸렸는데 제 동기들한테 물어보니까 일단 너무 막막하다. 그냥 성수동 하나랑 키워드 몇 개 이렇게 던져주고 뭔가 준비하기에는 되게 타이트한 경험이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일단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일단 면접자 입장에서는 되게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저는 방금 말씀하신 맞는 컨셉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는 컨셉이랑 그 어느 정도 매스감 또는 어, 설계 진행에 대한 어느 정도 중점적으로 어떤 걸 더 보여줄 것인가를 마음속으로 먼저 정, 그걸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그걸 정하고 나면 그거에 대한 시간 분배에 대한 타임테이블을 되게 저는 꼼꼼하게 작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삼십 분 정도 대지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평면 zoning부터 시작을 해서 이거는 뭐 한 시간 분배하고, 그 시간대에 맞춰서 그냥 뭐 평면이 좀 되게 부족하게 디벨롭이 됐다고 해도 그냥 시간 지나면 그냥 무시하고 바로 단면 작업 들어가고, 그냥 단면도 그냥 에라 모르겠다. <laughs> 렌더링 빨리 해야겠다. 렌더링하고 이렇게 해서 되게 timetable 순서대로 그냥 맞는 컨셉에 따라 되게 어떻게든 우겨 넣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G사 같은 경우에는 미리 실기 주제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 아무리 준비를 하고 시간을 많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 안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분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긴장되고 시간이 없어서 뭔가 풍부하게 쏟아낼 수 없기 때문에 주제에 대한 큰 전략 하나만 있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도 이제 런던에 건물을 리모델링하는 거였기 때문에 좀 여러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시간도 없으니까 그냥 그 두 건물을 잇는 그냥 글라스 박스를 그냥 하나 끼자. 그냥 그걸로 끝내자가 컨셉이었고요. 그래서 또 합격도 했었고 결국에는 그냥 큰 주제 하나만, 큰 방법 하나만 간단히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H사 같은 경우에는 회사로 불러서 하기 때문에 미리 실기 주제를 주지가 않습니다. 어, 가능하다면 선배들이나 다른 분들 통해서 전년도나 기존에 나온 문제들을 좀 알아봐서 그거를 시간을 딱 재고 풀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여러 번 연습하는 게 가장 좋고, 뭐 나름 본인이 생각을 해서 어떤 게 나오겠다, 어떤 땅이 나오겠다를 한번 생각을 해봐서 몇 개 한번 정해놓고 좀 디테일한 거를 이렇게 풀겠다라는 거를 정해놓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혜승님 얘기 듣고 좀 살짝 놀란 흠칫한 게 저도 그 쇼디치 할 때 그 건물 두 개 있는 거 합친 다음에 거기 글라스 박스 놓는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뭐지? 같은 결과물이었나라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그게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설계를 이제 학생 때 할 때에는 막 직접 느끼진 못했을 것 같은데 본인들이 좋아하는 건축 어휘나 스타일들이 있고 그 결국은 이제 그 맞는 컨셉이나 아니면 어떤 타이폴로지를 나누는 그런 다이어그램들 이런 걸 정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본인이 되게 자신한테 맞는 그 스타일대로 설계가 풀리기 때문에 그 스타일이 뭘까라고 하는 것들을 모의 시험이 됐든 아니면은 그냥 혼자서 고민을 하는 게 됐든 좀 그런 식으로 고민을 해보고 어느 그 순간이 되고 나면 이제 아, 무슨 주제가 나오든 난 대충 이런 느낌으로 풀겠구나라고 하는 좀 자신에 대한 확신 비스무리한 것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함께 알아보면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저도 방금 이 말씀 듣고 너무 좋았던 게, 저도 그렇게, 그, 그래스호퍼로 <laughs> 실기 준비했었거든요. 그냥 거기서 그냥 맞는 거 어느 정도 그냥 parametric 하나, 그 알고리즘 제가 많이 쓰는 게 있었어가지고, 물론 그 할 때, 어, 소스를 가지고 와서 쓰는 건 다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다른 데 가서 시험 볼 때도 그렇고, 그래도 그래스호퍼는 다 라인을 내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어느 정도를 제 포폴에서 보여줄 수 있는 강점들이 실기에서도 보여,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도 그렇게 전략을 짜서 간 곳들이 몇 군데 있어서 다 좋은 결과도 내긴 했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 음, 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실기시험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개인적으로는 뭐 실기시험보다 누가 소리 지르면서 뭐 뛰쳐나갔다 같은 그런 재밌는 썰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게 아니더라도 본인이 시험 보다가 이것 때문에 너무 당황을 했거나 아니면 어, 이런 문제가 나와서 뭐 되게 인상 깊었다, 아니면은 같이 시험을 본 다른 동기들이 자기와 정말 다른 접근을 해서 좀 인상이 깊었다 하는 것처럼 이렇게 뭐 그때 기억 남는 이야기를 하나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부터 시작을 하면은 어, 저는 그 실기시험 이제 한 다섯 곳 정도 봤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중에서 썰들이 되게 몇 개 있죠. 근데 그 되게 사소한 건데 그 라이노에서 rectangle을 치면은 그 시작점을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각선 기준으로 포인트 하나와 그 대각선 건너편에 있는 포인트를 찍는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대각선 그 포인트를 찍고 거기에 이웃하는 점을 찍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게 다 달라요. 근데 그 회사에 가가지고 보니까 제가 쓰는 그 방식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단축키는 당연히 다르고 심지어 내가 되게 단순하다고 생각했던 단축키들조차도 그 기능이 그 기능이 아니게 되는 순간들이 오다 보니까 아, 이거 되게 어렵다라는 생각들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얘기는 그 어떤 회사에서는 실기시험 도중에 이제 면접을 보러 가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기시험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합니다라고 하면은 그 안에서 실기시험 보다가 면접 보러 갔다가 영어 면접 보러, 영어 면접 보고 다시 와서 실기시험 보고 좀 이런 순간들이 있는데 막 엄청 뭔가를 몰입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어디 무슨 번호 사람 지금 면접 보러 오세요라고 하면은 그게 탁 깨지는 그 순간이 있거든요. 근데 그 몰입하다가 그게 깨진 순간 면접까지 보러 가야 되는 그게 보면서 와 이건 좀 좀 쉽지 않은데? 라는 생각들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한 얘기를 더 하면은 그 실기시험 다섯 개 정도 봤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한 다섯 번 이제 볼 때쯤 되니까 그 현타 아닌 현타가 오더라고요. 뭔가 계속 그 거의 수능 한 다섯 번 본 거잖아요. 한, 한, 한두 달 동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쳐서 막 나중에는 아, 대충 하고 던지자라는 생각으로 이미 붙은, 붙은 곳들도 몇 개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냥 안 되면은 거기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약간 던지다시피 실기시험을 봤던 좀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혹시 태윤님은 또 다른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똑- 똑같은 경험 <laughs> H사 네, 한 것 같은데 저도 그, 어, 실기시험도 이제 뭐 집에서 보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회사 가서 이제 보면서 그 회사에 대한 어느 정도 첫 인상을 받게 되는 그 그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 회사가 먼저 뭐 나를 선택을 하건 말 그 결과를 떠나서 아, 여기는 뭐 붙어도 뭔가 안 갈 것 같다. 약간 이런 인상을 주는 것도 꽤 있어요. 그래서 그 경우가 이제 실기시험 중에 뭐 이렇게 불려가거나 아니면 실기시험이 다 끝나고 또 되게 장시간 대기를 해서 면접을 그날에 다 끝내고 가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꽤나 있어서 그런 되게 지치는 순간들도 많고 그거에 대한 이제 아, 여기는 좀 약간 최후의 보루로서 좀 남겨, <laughs> 남겨놓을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들게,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한편으로 또 재미있는 부분이 여러 이제 실기시험을 보면서 이제 어? 그 저- 뭐 저번 주에 봤던 분이네? <laughs> 약간 이렇게 어? <laughs> 그래서 똑같은 정장에 이제 똑같은 이제 모습을 하고 이제 다 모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보는 게 재밌고 이제 그런 걸 통해서 그 H사 면접 아니, 그 실기시험 볼 때 제 옆자리인 분이 지금 제 동기 간삼 동기거든요. <laughs> 약간 이런 재밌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아니면 뭐 거기서 연락처를 교환해서 뭐 아직까지도 약간 인스타로 연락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되게 그 잘- 잘하는 분들이 그래도 포트폴리오도 다 잘 만드신 분들이 모이는 자리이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앞에서 뭐 여러 좋은 이야기 해주셨는데, 어, 저는 좀 개인적인 경험을 얘기하면은 제가 응시했었던 H사의 실기 주제가 당시 문화시설이었습니다. 송현부지에. 근데 당시에는 이제 면접 실기 이런 걸 계속 다니다 보니까 준비를 거의 못했고요. 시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막상 그 문제를 받고 나니까 신축이고, 그리고 대상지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좀 많이 당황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축에서 대형으로 설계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울 거라 생각을 했는데 운이 좋았던 게 사이트가 송현부지다 보니까 제가 졸업 설계가 광화문 광장이어서 얼추 히스토리나 어떤 땅인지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어서 좀 대지, 대지조사나 컨셉 부분은 졸업 설계에 있는 걸 거의 그대로 똑같이 썼고요. 제목도 똑같이 가져갈, 갔- 가져갔었고 사실 디자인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었는데 그 당시에 아르바이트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 알바 때 썼던 그냥 현상 설계 안 입면 디자인을 그냥 급해서 그대로 좀 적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나름의 어쩌다 보니 전략이 된 게 면접 때 질문으로 이제 컨셉이 포폴의 졸전과 비슷한데 왜 비슷하냐라는 질문을 해주셔서 두 장소 모두 뭐 도시 중심 공간에 위치한 이런 장소다. 뭐 사람은 없지만 임의적인 장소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비슷한 맥락으로 저는 이해를 해서 비슷하게 풀어나갔습니다라고 했는데 이게 나름의 예상 질문을 제가 하나 만들어 준 것 같아서 좀 나름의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네. 조금 말씀드리면 대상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어떤 계획을 하거나 디자인을 할 때 결국 그 여덟 시간 안에 못 하기 때문에 좀 어떤 부분에 할애를 할까 고민을 했었고 결국 대지조사를 제일 좋아하고 잘하니까 거기에 좀 많이 할애를 하고 평면도를 칠 때도 그냥 나머지 실들은 대략 하고 코어를 좀 중점적으로 쳐서 그래도 내가 도면에 대한 이해가 조금은 있습니다를 나름 어필하려고 했었습니다.
네, 경험 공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제 실기에서, 실기 파트에서의 마지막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준비의 과정에 대해서 좀 많이 여쭤봤었는데 어, 제가 이 질문을 한 번 더 넣은 이유는 팁을 좀 짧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실기 시험을 위한 준비 팁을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앞단에 있는 얘기에서 어느 정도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 딱 하나 말할 수 있다고 하면은 실기시험 전에 꼭 모의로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timetable이 본인 머릿속으로 짜는 거랑 실제로 본인이 하는 거랑 꽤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급박한 시간 내에 내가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timetable을 짜는 게 맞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꼭 한번 파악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선배님들 그 회사에 다니시는 꼭 <laughs> 안 친하더라도 무조건 꼭 해서 기출 문제를 어느 정도 좀, 좀 받아서 한번 연습해 보는 걸 저도 꼭 추천드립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시간을 좀 재고 다양한 용도와 대상지를 좀 가정을 하고 연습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평소에 좀 여러 작업을 경험하거나 책을 많이 읽어서 이렇게 아는 게 많아야 다양한 상황에 좀 대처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면접 때 결국 실기 관련 질문이 나올 수도 있으니 실기를 보면서 어떤 예상되는 질문들을 자기가 좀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냥 잠깐 생각이 나서 든 건데 이제 실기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그냥 이제 실기시험 봤던 사람들 입장에서 어, 이거 나올 것 같은데? 라는 시험 문제 혹시 하나 있으시면 하나만 서로 얘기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혹시 혜승님부터 좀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어, 예측을 하면은 사실 그 회사가 그 당시, 그 연도나 그 다음 해에 주력으로 할 프로젝트를 좀 파악하는 게 영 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G사 같은 경우에는 호텔이나 저희가 런던의 쇼디치 같은 걸 했던 것처럼 문화시설 관련 쪽을 좀 공부하는 것도 좋고요. 업무시설. H사 같은 경우에는 공공청사나 좀 대형 프로젝트를 많이 하니까 그런 쪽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좀 올해 말이나 내년에 세종시 관련 프로젝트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쪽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좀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약간 저는 사회 이슈들을 중심으로 좀 공부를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태윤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약간 그래서 S사 준비할 때는 이제 우크라이나에 관련해서 에스디더블유 일 차에 나왔었으니까 약간 그런 것들도 준비하고 그래서 약간 올해 비가 많이 오니까 기후재난? 약간 <laughs> 그런 느낌으로 좀 좀 공부하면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냥 별 생각 안 하고 이제 건축 비엔날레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소- 송현 광장에 뭐 한 번 더 하려나 싶은 생각이 <laughs> 살짝 들어가지고 종로?
아,
종로의 문화시설? 약간 이런 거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하나가 좀 들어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네.
도시건축 전시관 그런 것도 재정비한다고 하던데 약간 그런 것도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역시.
음, 도시건축 전시관.
나중에 이 영상이 약간 성지처럼 이제 혜승님이 딱 정답을 맞췄거나 뭐 이런 일이 생기면 좀 재밌겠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실기 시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어, 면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